안녕하세요. 릴렉스 골프의 김종훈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다운스윙에 이어서 릴리스에 관해서 배워볼 겁니다. 릴리스, 말 그대로 해석해 보면은 풀어주자예요. 풀어주자. 릴리스, 이거를 우리가 풀어준다. 그래서 릴리스에서 풀어주고 나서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게 내버려 두는 게 제일 좋은 스윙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관성의 법칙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한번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가고 싶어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릴리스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도 많고, 중간에 힘을 순간적으로 주시는 분들은, 순간에 힘을 주는 거는 딱 두 가지죠. 손을 순간적으로 힘을 줘서 페이스가 닫히거나 뒷땅 나시거나, 그 다음에 순간적으로 손에 힘 주고 아니면은 이 어깨 근육 쪽을 순간적으로 힘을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어깨 근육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보통 슬라이스로 많이 고생을 하시고요. 그래서 릴리스는 당연히 이렇게 왼쪽 근육이 뒤로 빠져서 이런 식으로 팔이 펴지는데, 중요한 건 선수들을 보면은 유독 멋있게 더 펴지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를 선수들이 모양을 만드는 게 아니라, 모양을 절대 만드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다 백스윙도 잘하고, 자, 일단 어드레스 때부터 잘한 거죠. 어드레스 때부터 매달려서 손에 힘이 빠지고, 자, 그립 강도도 잘 적당히 잘 붙어 있게끔 최대한대로 헤드만 움직일 수 있게끔 강도 조절도 잘 한 거고요. 다 잘했을 때 나오는 그냥 현상인 것 뿐이죠, 이 모양은. 그래서 릴리스를 본인이 만드는 게 아니라 릴리스는 몸의 회전에 의해서 본인이 순간적으로 힘을 안 줬을 때 제일 좋은 릴리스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연습을 제일 잘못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치킨윙이 나온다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본인이 일부러 뻗어서 만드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런 연습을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거를 본인이 일부러 만들어서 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은 자동으로 돼야 되는 부분이죠. 자동으로. 이거는 그냥 해프닝이지 본인이 뭘 만드는 구간은 아니거든요, 절대. 그걸 만들 수도 없거든요. 그 빠른 시간에 거기서 순간적으로 본인이 만든다는 거는 아무리 연습을 해도 그건 불가능하고요. 이 부분은 다 잘했을 때 나오는 결과물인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대표적으로 가장 좋은 연습은 이렇게 왼손을 잡고요. 왼손 잡고, 자, 왼손을 잡고 오른발 뒤로, 오른발을 이쪽으로 꼬세요. 이 상태에서 자, 왼손 잡으시고, 자, 왼쪽, 자, 팔은 좀 잡아주세요. 이쪽, 왼쪽 팔, 겨드랑이 쪽을. 그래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래서 이게 그냥 가게 내버려 두는 느낌.
그냥 조금 몸 풀 때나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보는 거는 되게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자, 이거 중요한 거는 팔이 좀 움직이셔야 돼요. 이거는요. 팔이 움직이는 거지 여기서부터 꺾으려고 이렇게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자, 팔이 움직였다가 다시 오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팔이 움직이는 것만 느껴보세요. 그러면은 이쪽은 자동으로 꺾였다가 풀렸다가 이런 동작이 되죠. 이게 팔로만 와도, 팔이 와도 얘는 이렇게 lagging이 살짝은 되죠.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좀 팔은 마음대로 가게끔 연습을 해주신 거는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죠. 그래서 처음에 연습장에 도착하셨을 때 일단은 팔로 좀 이렇게 가볍게 연스윙을 해보는 거는 되게 좋죠. 암스윙으로. 제가 암스윙 편은 저번 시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와서 연습장에 오셔서 그냥 장난치듯이 완전히 프론트 쪽에 두고요. 그냥 장난치듯이 그냥 왔다 갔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마음대로 가는 것만 조금 연습을 하는 부분이죠. 자, 릴리즈가 잘 된다는 얘기는 릴리즈는 무조건 비거리 부분이에요. 예. 방향이 아니라 거리를 포함된 부분이죠. 그래서 릴리즈가 잘 되시는 분들이 당연히 거리가 많이 나게 되시죠. 그러면은 릴리즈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자꾸 중간에 뭐가 끊기는 느낌이 들어요. 치고 나서 딱 끊어지는 느낌이 드실 거고, 릴리즈가 잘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큰 근육을 잘 사용해서 바디 스윙을 잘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프로 공간에 왼발에 딱 밸런스 좋게 피니시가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중간에 힘을 안 주고 그냥 가게 내버려 두는 스윙을 했다란 얘기죠. 예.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릴리즈에 도움이 되는 연습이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clears throat> 한번 이렇게 드신 다음에 채를 이 부분은 조금 팔로만 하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지금은. 자, 여기서 여기가 우리가 전완근을 사용해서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 팔은 툭 손목은 제쳐지게 돼 있어요. 요때 여기 요 부분을 하실 때 손에는 절대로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잡아 당기거나, 예, 절대 그럴 필요 없으시고 그냥 내버려 두세요, 손목을. 거기서 팔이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뒤에서 오죠. 그 다음에 더 움직이면은 원심력이 그냥 해주는 거죠, 이 동작은. 그래서 이렇게 이 동작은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거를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렇게 순간적으로 손에 힘을 줘서 이제 뒤집어지는 거죠, 손이. 자, 이거 아니면은 상체로 미는 스윙. 예. 상체로 밀 때, 그쵸. 밀었을 때 더 이제 치킨잉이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나 그래도 아무래도 상급자분들도 가끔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는 되게 좋은 연습이실 거예요.
그래서 좌우 대칭이 이렇게 똑같게 이 동작을 그냥 어드레스를 하고 처음에 와서 몸을 풀어주면 되게 좋은 연습이 되죠. 그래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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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자, 이렇게 편안하게 가게 내버려 두는데, 만약에 저희가 다운스윙 할 때 왼쪽 등 근육을 쓰면은 여기서 이렇게 스피드가 붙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돌았을 때 스피드가 붙을 정도로 상체는 항상 릴렉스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골프랑 가장 똑같은 게 실에다 돌 묶어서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body가 좀 더 일을 하면은 실은 더 빨리 돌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팔, 샤프트까지 저희는 실 개념으로 봐요. 실. 실이고 실을 이 body가 이제 돌려주는 거죠. 실에다 힘을 주면 실은 끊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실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제점의 원인은 항상 앞쪽에 있습니다. 항상 앞쪽에. 만약에 어드레스를 이러고 힘을 주시는 분들은 뻗거나 절대 릴리즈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그래서 어드레스부터 일단 앞쪽에, 프론트 쪽에 둬서 이렇게 매달려 있는 어드레스를 못 하시는 분들은 릴리즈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조건은 어드레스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자동으로 꺾였다가 몸이 돌아서 자동으로 풀리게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간에 순간에 힘을 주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아줘야죠. 몸을 가볍게 그냥. 그래서 릴리즈 부분을 아까 얘기한 대로 첫 번째로 왼손 이렇게 좀 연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거꾸로 잡으시고 한번 이렇게 오른팔로 한번 앞으로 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피니시까지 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도 되게 좋은 연습이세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쉽게 얘기해서 약간 펀치샷 개념이죠. 약간 그냥 three-quarter 스윙으로 약간 맞바람 불 때 치는 샷, 우리가 넉다운 샷이라고 하죠. 자, 그런 느낌으로 자, 여기서 4분의 3 정도 가고 빠져주고, 이거를 너무 세게 할 필요 없고요. 제가 이번엔 좀 세게 했네요. 이거는. 자, 이건 부드럽게 가서 빠져주고. 그래서 이 body, 이 뒤쪽 body 회전에 의해서 팔이 펴지는 거를 자꾸 좀 느끼셔야 돼요. 팔이 펴지는 부분을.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쪽 근육을 안 쓰시고 상체로 이렇게 상체에 힘을 주신 분들은 당연히 릴리즈는 안 나오게 되죠. 여기서 상체를 쓰시는 분들은 계속 이렇게 블락이 된다는 얘기죠. 막힌다는 얘기지, 뭐가.
그래서 상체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보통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릴리즈가 가장 안 되는 클럽이 어떻게 보면 드라이버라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드라이버는 제일 채가 길잖아요. 길기 때문에 이 롤링 타이밍이 가장 늦게 되는 클럽이죠. 이 롤링 타이밍이. 이걸 본인이 손을 돌리는 게 아니라, 그러려면 드라이버는 더 숙인 거를 유지하시고, 숙인 걸 유지하고 있는데 몸은 끝까지 다 풀스윙으로 빠져서 숙이고 있는데 밑에 low body가 일을 하셔야지 저희가 이 구부러진 각도가 유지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 치실 때 더 어드레스를 신경을 써주시고 끝까지 low body가 스윙해 준다는 기분으로 해주셔야지만은 원하는 비거리도 나오시고 릴리스 부분도 좋아지게 됩니다. 자, 릴리스 되는 부분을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어드레스 하고, 자, 이렇게 느낌으로 처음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body가 잘 돌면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거기서 조금 body가 마저 돌았을 때 이렇게 풀리는 거죠. 이것 때문에 이 구간에서 팔을 쫙 펴시게 되고 그 다음에는 좀 접어 들어가게 되죠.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릴리즈가 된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 부분이죠. 근데 이거를 반대로 상체에 힘을 주시는 분들은 무조건 풀리게 되죠. 그러니까 한 가지 얘기하면 저희가 중간에 손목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 구간에서 내가 마음대로 얘를 데리고 올 수가 없어요. 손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큰 근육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너무 미시는 분이 있거든요. 다리를. 여기서 너무 밀어버리면 얘는 누워요. 이렇게. 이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 너무 밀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제 상체에 힘을 주시면 당연히 이제 out in이면서 캐스팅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body의 올바른 순서를 연습장에서 조금 슬로우로 연습하는 게 최고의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같이 연습해 보세요. 릴리즈가 잘 된다는 얘기는요, 다 여러 부분이 여러 가지를 다 잘했을 때 자동으로 나오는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릴리즈는 body로 인해서 자동으로 풀리면서 그냥 가게 내버려 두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릴리즈를 너무 손으로 본인이 만들지 마시고 오히려 힘을 빼서 body 회전에 의해서 자동으로 릴리즈가 되는 부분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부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